안녕하세요. 행복맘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진짜로 간편하게 만드는 요리법이니까 보시고 따라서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 그리고 저는 무조건 졸여야 돼요. 졸여야 진해지고 맛있기 때문에 무조건 졸일 걸 생각을 해서 물을 좀 많이 저는 넣는 편이거든요. 잘 봐주세요. 먼저 양파, 그리고 파, 부추를 사용하고 많이 쓰고 남은 건데 아까우니까 당근이 빠졌습니다. 당근. 당근이 없는 관계로 양파, 부추, 파, 버섯, 주 재료인 오징어. 식용유가 필요하겠죠? 저는 오징어까지 볶을 생각으로 좀 많이 둘러줄게요. 설탕 뿌려주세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 셋, 넷, 여섯. 물을 부어줍니다. 저는 국그릇 기준으로 어, 두 그릇 반 정도 사용했거든요. 졸일 거 생각해서 저는 한 일단 이십 분 뒤에 체크할 거거든요. 뚜껑을 덮어주고 기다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고추장 아까 방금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버섯을 살짝 넣어주고 다시 끓이겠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고요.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오징어 볶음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밥을 한 숟가락 뜨고, 이건 젓가락으로 먹는 게 아니고 국물하고 같이. 아, 이거예요, 이거. 아, 끝내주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먼저 새밥, 국물. 아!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